너무 빠르게만 하려고 하다가 실수만 하지 않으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상하게도 일 번 문제에서도 틀리는 친구들이 있어요. 이게 정답률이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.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돼요. 한 십 퍼센트 정도의 학생들은 이 문제를 또 틀린다는 거죠. 실수로. 예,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? 자, 어, 팔은 이의 세제곱입니다. 그렇죠. 이렇게 바꿔주시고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, 자, 밑이 지금 삼이니까 삼의 거듭제곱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죠. 어, 지수의 지수 거듭제곱의 거듭제곱 곱해지니까 이의 일 제곱 이가 되겠고요. 다음에 삼이 앞으로 슉 나가면서 로그 삼의 삼은 일이죠. 그쵸? 어, 삼이 되겠습니다. 계산하면 육, 예, 이렇게 해서 일 번에서 답을, 어, 답을 찾아주시면 됩니다. 일 번 이렇게 간단하게 넘어갈게요. 자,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어, 행렬 문제 하나, 계산 문제 꼭 하나 나오는 문제죠. 예, 침착하게 역시, 어, 계산만 잘해주시면 되겠는데.